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어제 소개해드린 마초 발바토스와 같이 발매한 제품 손권 건담 아스트레이 되겠습니다. 삼국 창걸전 시리즈 11번째로 제품화가 되었고요. 이전 삼국전에서는 손권이 스테이맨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번에는 레드 프레임으로 나왔습니다. 레드 프레임은 원래 칼을 들고 다니죠. 일본도를 들고 다니는데 이번에는 세 자루 조로인가? 요런 느낌으로 제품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패키지는 요런 식으로 창걸전 스타일로 나왔고요. 패키지 옆면에는 손권 아스트레이의 모습이 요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등에다가도 마운트를 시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백 스커트네요. 그리고 이 부분에다가도 파츠를 덧대서 요렇게 칼을 잡을 수가 있게 되어 있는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반대편은 이렇게 대상 연령은 8살 되겠습니다. 오늘 요 상품 만들어서 역시 건담 프라모델 신제품이기 때문에 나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아직 안 누르신 건 아니죠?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박스를 개봉할게요. A런너입니다. 통상적인 삼국창걸전의 러너와 기본 공통 러너와 같은 느낌인데 레드 프레임답게 요 녀석은 빨간색으로 사출이 되어 있네요. B러너 되겠습니다. 마스크 어깨 부분, 팔 부분, 다리 부분, 그리고 헬멧의 양쪽 부분이 흰색으로 이렇게 사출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C러너입니다. 역시 카레 색깔의 러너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왠지 삼국창걸전에는 요 금색 러너가 빠지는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역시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금색 빠지지 않고 이렇게 등장을 해줬고요. 백스커트, 스커트, 뿔 부분, 그리고 책가방, 어깨에 들어가는 부분이라든지 뭐 장식, 무기 부분일까요? 어깨의 뒷부분이 이런 식으로 조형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몰드는 기똥차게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입니다. D러너입니다. D러너에는 이렇게 칼이 세 자루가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뒷면도 똑같이 다행히 골다공증은 없는 모습이네요. 네, 칼도 굉장히 조용히 세밀하게 칼 손잡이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E러너입니다. 빨간색 클리어 파츠로 장식이 이렇게 성형이 되어 있는 느낌이고요. 이쪽에 있는 건 삼국 창걸전에 들어가는 기본 요 메모리, 크로우 메모리 되겠습니다. 아마 까마귀 메모리 되겠죠. 다음은 에프러너입니다. 요렇게 머리 장식이 노란색 클리어 파츠로 성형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노란색 클리어 파츠는 녹맛 이쑤시개를 떠올리게 하네요. 다음은 G러너 되겠습니다. 발바닥 그리고 가슴 파츠가 요렇게 만들어져 있는 느낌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설명서 되겠습니다. 손권 아스트레이의 간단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손견의 차남이라는 설명과 이런 식으로 뭐 쭉 나와 있어요. 뒷부분에 가면은 아마 손견의 등짐을 이렇게 활로 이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레프카이의 그 무기를 형상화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간단한 만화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토막토막이라 가지고 별로 내용을 이해하는 데는 별로 도움 안 될 것 같은 만화 되겠습니다. 그럼 다 개봉을 해봤으니까요. 얼른 만들고 나눔을 해볼게요. 네, 제품을 완성해 주면은요, 여기 아스트레이 손권과 칼 세 자루가 들어 있습니다. 각각 칼의 이름은요, 긴 것부터 이코몽, 일호몬 요 정도 되겠고요. 조용히 똑같은 칼 짧은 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하나는 히테츠, 하나는 토모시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딜 봐도 딱 봐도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이라는 느낌이 강한 녀석 되겠습니다. 빨간색 클리어 파츠도 굉장히 이쁘게 나와 있고요. 저는 흰색 부분에다가 검정색 마카로, 그리고 금색 파츠에다가는 갈색 파츠이지만요, 갈색 파츠에다가는 갈색 먹선으로 칠을 해 주었는데 뒤통수에 죄송스럽게도 검정색 먹선으로 칠을 해 버렸어요. 정신 팔고서 도색을 하다가, 도색이 아니라 먹선을 넣다가 실수를 해버렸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품에 스티커가 들어간 부분은요, 여기 눈 파츠, 그리고 윗부분에 서브 카메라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장식, 보석 느낌이 나는 장식과 요 스커트의 요 파란색 부분, 그리고 손자가 써져 있는 프론트 스커트의 요 부분, 그리고 뒷부분에 요 초록색 부분이 스티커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크로우 드라이브는 뒤편에 요렇게 꽂아지게 됩니다. 요건 따로 무장으로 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설명서를 보니까 손견의 활과 합체를 할 때 요걸 쓴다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가동률은요, 머리가 굉장히 앞으로도 장식이 나와 있고 뒤에도 딱 들어맞는 장식이라서 앞뒤 가동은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밀고 뒤로 당겼다가 이렇게 하는 거는 가능한데 움직이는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좌우도 앞에 턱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어깨에 걸리는 느낌입니다. SD라서 이 정도 가동도 뭐 충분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 팔은 역시나 SD 삼국전 창걸전이기 때문에 앞으로 약간은 당겨 주실 수가 있고요. 위로 뭐 아래로 볼 조인트 있기 때문에 360도 가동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볼 조인트 한 번 더 달려 있기 때문에 여기도 또 움직여 줄 수가 있고요. 손도 볼 조인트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허리 부분은 좌우로는 상당히 많이 되는 움직임이 보이고요. 앞으로도 요만큼까지 상당히 많이 수그려지는 느낌이고요. 뒤로도 좀 젖혀지는 느낌이 듭니다. 스커트도 역시 따로따로 볼 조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의 가동은 가능할 것 같은데 워낙 조형이 화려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걸리는 느낌이에요. 뒤로는 이만큼, 앞으로는 여기까지. 역시나 무릎에 조인트가 달려 있어서 가동은 가능한 상황 되겠습니다. 아머, 발목 아머도 따로 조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동은 가능하고요. 앞뒤 양옆으로 볼 조인트로 가동이 되는 느낌입니다. 무장으로 들어있는 히테츠랑 토모시비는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정말 조형이 똑같아 보이는데 제가 못 찾는 건 아니겠죠? 여기 보시면 조인트가 4개씩 나 있고 이렇게 돌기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합쳐 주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요. 가위처럼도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본체 어깨 부분의 장식을 한번 뺐다가 칼 가지고 와서 요 어깨에 나 있는 구멍에다 살짝 걸쳐 주신 다음에 확 꽂아지는 느낌은 아니에요. 덜렁덜렁 거리고 싹 하면 빠지거든요. 여기다가 꽂아 주시고 다시 요 어깨 파츠에 구멍에 맞춰서 꽂아 주시면 됩니다. 양쪽에 꽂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마운트를 할 수가 있고요. 본편에 등장하는, 아니 원작의 아스트 레드 프레임은 허리에 차는데 요 녀석은 어깨에 차고 있는 느낌이라 좀 참신한 느낌도 드네요. 역시나 칼은 양손에다가 잡아주실 수도 있고요. 턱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커다란 카링 입고문을 여기 구멍에다가 이런 식으로 끼워 맞추면, 자, 이런 식으로 도깨비 참수가 <laughs> 가능하게 됩니다. 요렇게 23분을 날아가면 되는 건가? 입에다가 꽂을 수 있게 해주는 건 참 좋은데 입에다가 꽂아 버리면 얼굴의 가동률이 완전히 죽어버립니다. 좌우로 돌릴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 버리네요. 같은 날 발매한 발바토스 마초와 같이 두면 요렇게도 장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초랑 손권이랑 원작에서 싸웠었나? 원작 삼국지를 읽은 지가 꽤 오래된 상황이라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렇게 나만의 디스플레이도 즐기실 수 있다는 거, 건프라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이상 SD 창걸전 11번 손권 건담 아스트레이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품의 특징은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어린이, 남자아이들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이 모티브가 되었다는 점 정도 되겠고요. 아쉬운 점은 역시 삼국전 창걸전답게 가동 축이 있지만 가동이 좀 안 되는 점, 도색이 좀 필요한 점 되겠습니다. 마커펜으로 간단하게 도색을 하시면 굉장히 이쁜 제품을 완성하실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만든 요 이펙트 파츠 빼고 요 제품을요 무료 나눔 하겠습니다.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 없으시죠? 꼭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네, 두 개를 다 해주신 분께서 이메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간단한 감상평이랑 이메일 남겨주시면은요, 추첨을 통해서 본 가조립한 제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시고요. 덕질은 사랑입니다.